아니, 아저씨.
잠깐만, 예.
아니, 지각이야.
지각이에요?
어.
아닌데요?
뭐가 아니야. 지금 7시 2분이구만.
예.
아, <laughs> 진짜.
<laughs> 왜요? 뭐가 불만인데?
뭐 하는데, 오늘?
뭐 하는데요?
아저씨, 아니, 왜 통화를 한 거라, 7시인데?
아니, 강진님이 거셨으면 되잖아요. 강진님 손이 없어, 발이 없어.
<laughs> 아니, 그럼, 아저씨는?
아, 저는 이제 오랜만에 7시에 방송을 켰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랑 이 담소를 나누느라 조금.
음. <laughs> 담소를, 아, 담소를 나눴어?
<laughs> 예.
아씨, 개쩐다.
개쩔어요. 뭐가 쩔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오버쿠킹해?
<laughs> 어, 오버쿠킹?
아, 쿠킹해, 쿠킹?
음.
어, 오버쿠킹해, 그러면.
아, 그래요.
오버쿠킹.
혀.
<laughs> 혀?
혀.
아, 나 반응 뭐지, 진짜?
<laughs> 그럼 뭐 어쩌자고요?
아, 아, 혀?
혀.
그게 다야?
그럼 Here we go?
그럼. <laughs> 아, 머리야. 아우, 머리 아파. 아우. 맞박에서 열나는 것 같아, 어떡해?
자다겠어요?
아니, 나 감기 걸렸나 봐. <laughs> 맞박에서 열난대. 아, 진짜 단어 봐. 나 어떡하지?
큰일 나네. 강진이 어차피 뭐 <laughs> 이 언어 거칠게 쓰시는 거예요. 뭐 어떻게 고치겠어요? 큰일 났지 뭐.
나 시집 다 갔어, 어떡해?
<laughs> 시집 다 갔어?
왜 벌써부터 화내는 강진님의 모습이 보이는
아, 나 시집 다 갔어.
에...
걸까요?
시어머니 앞에서 <laughs>
아, 그죠. 시어머니 앞에서 아, 시어머니 맞박이 조금 <laughs> 달아오르신 것 같은데.
그러겠냐고, 내가.
원래 세 살으로 여든 간다고.
알았어, 깔았어? 다 깔았어?
아, 깔고 있어요.
나 들어왔어.
아, 그래요? 저 아직 깔고 있는데요.
아, 대가리 아파, 지금. 아, 시장, 어떡하지? 아우, 씨.
다음 밀어 밀어.
안 밀어. 빨리 들어와.
<laughs> 밀어 밀어 밀어.
빠꾸 없어, 씨발. 빠꾸 없어. 빠꾸 없어! 빨리 들어와, 씨. 빠꾸 없어, 들어와.
아, 원래 저 뭐야
나랑 저기 하고 싶지 않은 거야? 빨리 들어와.
아니 <laughs> 저기 뭐야 강진 시청자분들이 걱정하잖아요.
안 걱정해.
안 걱정해요?
어, 빨리 들어와.
아니, 깔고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냐고요.
<laughs> 아니, 씨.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6메가밖에 안 나오는데?
아, 왜 이렇게 안 깔아?
왜 이렇게 안 깔아냐고. 그럼 제가 <laughs> 뭐 어떻게 해요? 영차 영차도 해요? 어떻게?
아, 빨리 들어와.
아니, 깔고 있다고요. <laughs> 저기야?
아, 나 엄마한테 약 좀 사다 달라 해야겠네. 잠깐 기다려봐.
뭐야? <laughs> 아니, 다음으로 밀어요.
아, 빨리 와!
하.
아니, 그러니까 옷을 왜 그렇게 입고 나와가지고 감기가 걸렸냐고. 어?
어? 어떻게 입고 나갔는데?
반바지, 긴 양말, 추리닝복, 위에 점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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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로 죽으려고 작정했구만.
아니, 근데 날씨가 좋았어.
그래갖고요.
발이 시렵다, 지금.
아니, 아니, 다음 얘기를 좀 해보세요.
아, 내 발가락.
날씨가 좋았다면서요. 뭔데요? 말을 하다 말어. <laughs> 이게 무슨 대화야.
아니, 어제 밖에 나갔는데 아가리가 떨리더라고.
그래갖고요. 밖에는 뭐하러 나갔어요?
프렌드 만나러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한 10시에 가서 새벽 한 3시?
뭐야.
4시까지.
<laughs> 얼어 죽을만 했네.
얼어 죽어버렸나 봐.
죽었으면 여기 없었겠죠.
<laughs> 오늘 나는 환자.
예.
아저씨는 노른자. <laughs> 미안. 지금.
<laughs>
<laughs>
아유, 꿀 아파. 아, 빈정상해.
다 웃어놓고 왜 민정이 상해? 아, 졸라 어이없네, 진짜.
<laughs>
아, 이게 웃기네. 이 아저씨랑 있으면 언니가 좀 더 어려지는 느낌이라고. 아, 앞으로 자주 해야지. 여기서 칼질을 하는 거야.
어?
칼질.
칼질.
칼질을 한다면 어떡해?
어떻게 칼질을.
칼질한 거를?
이게 들었다 놨다만 하고 칼질이 키가 뭐시여?
여기다 넣어. 씨발, 어떡하지? 잠깐만.
아, <laughs> 컨트롤.
<laughs>
자, 다음.
자, 다음, 다음, 다음.
다시마.
다시마, 다시마.
N 밥. 밥은 뭔가 뭔가 요리, 밥.
밥 여기 있다.
뭐야?
뭐야, 던졌는데 뭐야. <laughs> 어떻게 말하노?
밥을.
<laughs> 밥을 썰어?
<laughs> 아, 아니죠. 밥을 조리를 해야 되는 거죠.
밥을. 진짜 밥을 더 많이 넣어놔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대충 어떻게 이해하는지 이해했어.
어떻게 이해하는지 이해했어요? 오케이.
빨리 가자.
오케이.
여기다 이렇게 놓고.
오케이, 됐다. 이 밥을 한 다음에 이 채소에다 끼얹으면 뭐야?
오케이. 자, 저기요. 잡수세요. 아이씨. 자, 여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어어.
오케이. 야, 야, 야.
오, 밥 탄다.
아, 밥 탔다, 아저씨!
어, <laughs>
아, 뭐해!
자, 이제 됐어.
접시 어디 있냐? 아, 아저씨 접시 어디서 놨어?
접시 어떻게, 지금 불난다!
<laughs> 그래서 어디서 뽑아오는 거래?
<laughs> 오셔. 글쎄?
아니, 그거 내 그릇이야.
<laughs> 접시가 필요합니다.
설거지 해야 되네. 아이, 씨발.
이? 설거지 해야 돼? <laughs> 아이, 나 참나.
설거지도 해야 되네.
아, 이상한 게임이네 이거.
오케이, 대충 어떻게 하는지 이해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불난 거 아니야? 아니구나. <laughs> 어떻게 집어넣냐 이거.
아저씨, 우리 좆된 거 같은데.
예. <laughs> 예?
아유, 아저씨.
아이, 막맵이라서 그래요.
우리 어떡해. 좆됐다, 우리. 아저씨, 그냥 그거 그릇에 담으면 돼. 아저씨, 감자 받아잉.
그래서 다 걸러요? 뭐! <laughs> 뭐야, 뭐야. <laughs> 빠져? 아니 뭐야, 쏙 빠져버렸어.
뭐해!
이거 감자 들고 빠져버렸네? 양배추 이건 뭐야? 이거 그냥 주는 건가 이거?
잠깐만, 잠깐만.
먹고 이거. 아니 이게 튀김 채를 줘요.
이래서 조별과제는 멀리해야 합니다.
<laughs>
아저씨, 감자 좀 튀겨줘야 돼.
감자를 줘야 튀기죠.
아, 그거 그러네. 자.
<laughs>
아, 왜 자꾸 버리고. 아저씨, 뭐해? 아, 이따위로 할 거야?
<laughs> 이 강진 제 보니까 이게 제가 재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허드렛 일을 할 테니까 <laughs> 뭐 좀 해봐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야채랑 이런 거 싹 다 썰어놔. 야채랑 고기랑 새우랑 다 썰어놔.
오씨, 뭐야 이거?
뭐해! 아니, 씨.
<laughs> 밥, 밥, 밥.
밥, 밥. 오케이.
<laughs> 아, 뭐하냐.
오케이, 오케이.
잘했는데?
오!
아, 별 3개네.
별 3개.
아, 이게 만들기 쉬운 것만 막 만들어가지고 만들기 어려운 애들은 밥 안 줘버리고 그러면 이 점수가 빨리 올라갈 것 같은데 어때요?
아니, 그런 사람 밥을 왜 안 줘?
이게 뭐야 이게? 어? <laughs> 아, 이거 운전을 못해요? 오케이, 요거
주문이 순서와 상관없이 내보낼 경우 돈을 보너스로 못 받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렇게 내용물을 이렇게 냅다 집어 던지는 게 능률이 좋구만. 내가 몸 받쳐서 던질 텐게 필요한 거 말해요. 필요한 거.
다 필요해.
알았어요. 이게 필수로 있는 게 보니까 지금 건빵이 많이 필요하구만. 건빵, 알,
<laughs>
알, 건빵, 접시, 접시, 접시 던져줄게.
건빵.
접시, 접.
아니, 그래서 안 담겨.
<laughs> 아, 이게 접시는 안 던져지냐?
접시에 안 담겨.
접시 안 당긴다고요? 요리가 다 안 된 거 아니에요? 아, 저걸 한 다음에 뭐 오븐에다가 집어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걸?
아, 오븐에 넣는 거구나.
아, 뭐 알.
아, 기다려봐. 알바생 하면 더 구할까? 우리 코시 어때? 아니, 알바가 자나 봐. 이 새끼 알바 잘라?
예, 아니, 무슨 뭐 그 채용한 적도 없는데 무슨.
여보세요?
<laughs> 아, 이걸 또 왜 깨워요 그거를?
뭐해?
안돼, 도망가.
아, 이 아저씨랑
재료가 있어가지고 이거 뽑아낼 수 있거든요.
어떻게 뽑아내?
자기는 못 뽑네. 이게 등에서 이렇게 뽑아요.
아, 4명으로 한번 해볼까?
세상에.
하고 오늘 배그까지 달릴까, 아저씨?
밥 다시마 밥 다시마 밥 다시마 밥 밥 밥 다시마 밥 다시마 밥 다시마 밥.
아, 야! 아이, 샹! 알바야, 설거지!
<laughs> 아이, 아, 왜 나 여기 나 혼자밖에 없냐 이거. 여기다 둬요.
양상추 쓰라.
여기다.
양상추.
그죠? 이 동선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뭐야 이건.
왜 버려! 빨리 썰어, 빨리 썰어! 날 샌다! 뭐해!
<laughs> 감자 내다 버렸네.
자,